미국 음극재 제조사 노보닉스가 테네시주 폐공장을 개조해 생산량을 확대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안정적인 음극재 공급을 추진함에 따라 삼성의 미국 전기차 배터리 공장 투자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노보닉스는 프랑스 고속철 테제베 제조사 알스톰의 폐공장을 음극재 생산시설로 개조하고 있습니다. 신설 공장은 미국 테네시주 채터누가에 위치하며 사십만 제곱피트 규모로 지어집니다. 연간 팔천 톤의 생산량을 갖추는데요. 노보닉스는 올 초 증자를 통해 실탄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투자를 포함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음극재 총 생산 능력을 연간 일만 톤으로 확대한다는 포부입니다. 음극재는 양극재, 전해액, 분리막과 함께 배터리 사 대 구성 요소로 양극에서 나온 리튬을 저장했다가 방출하면서 전기를 발생시키는 역할을 하며 배터리 수명을 좌우합니다. 노보닉스는 일본 산요전기, 삼성 에스디아이의 음극재 공급을 추진하고 있으며 삼성 에스디아이와는 이천십구 년 말 음극재 관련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노보닉스가 미국에서 생산량을 확대하며 삼성 에스디아이의 투자에 속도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난달 열린 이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기차와 주요 부품에 대한 미국 생산이 불가피한 상황이라며 시기적으로 늦지 않게 미국 진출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현재 미시간주의 배터리팩 공장만 있으며 배터리 셀 생산시설은 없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공장 부지를 물색하며 최근 일리노이주를 찾아 딕 더빈 미국 연방 상원의원 등 현지 정부 의회 관계자를 만났습니다. 일리노이주 노멀은 삼성 에스디아이의 파트너사인 리비안이 있어 유력 후보지로 꼽히는 곳인데요. 조지아주도 브라이언 카운티 소재 포트 사바나 인근에 경제개발구역을 세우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투자 유치에 나섰습니다. 업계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연내 투자를 확정하고 내년 착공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발효 예정인 신북미협정에 따라 핵심 생산 부품 비중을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야 북미 시장에서 완성차가 무관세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중국, 유럽과 함께 삼 대 전기차 시장으로 조 바이든 행정부의 출범 이후 친환경 정책과 맞물려 성장 잠재력이 높습니다. 시장조사기관 에스엔이 리서치는 미국 전기차 시장 규모가 올해 백십만 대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백오십만 대, 이천이십오 년 사백이십만 대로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